인기가 많은 사람들도 있어요.
있죠.
네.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과연 왜 인기가 많을까요? 100% 다 인기가 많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싸 되는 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인싸?
이제 뭐 많은 뭐 이제 인플루언서들 뭐 인스타그램에 막 3만, 5만, 막 20만 뭐 이러신 분들이 참 인기가 많잖아요.
그렇지.
네, 그래서 인기 많은 하나보살 선생님한테 <laughs> 와서
나 인기 없다니까, 진짜.
모르겠어요. 선생님 인기 많으시잖아요.
내가 봤을 땐 인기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네. 자, 선생님. 이제 요즘에 성공을 하려면 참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져야 되고 뭔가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음.
뭐 이렇게 점을 많이 보시면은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인덕 뭐 이런 것도 있겠고 뭐 도화
음. 뭐, 근데 사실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사는 데 있어서는 사실 뭐 태어나는 데 있어서는 누구나 다 몇 가지의 살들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인 견해로 봤을 때 이거는 뭐 주관적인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 사람이 얼굴이 진짜 못생긴 사람도 인기가 많은 사람들도 있어요.
있죠.
네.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과연 왜 인기가 많을까요? 우리가 사람이 얼굴을 봤을 때 같이 대화를 이렇게 나누다가 보면 한 5분 정도 대화를 나누면 그 대화 속에 진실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야. 입에는 오복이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처음 이렇게 만났을 때, 아, 정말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주지 않았어도. 근데 우리가 또 사람을 이렇게 만났을 때, 아, 근데 저 사람이 나한테 막 뭔가를 막 갖다 주고 정말로 잘하는데, 그냥 느낌이라는 게, 아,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 보는 눈도 똑같고 느낌이라는 것은 살아가면서 연륜이라는 거가 있기 때문에 10명한테 걔네 둘을 놓고 물어봤을 때 10명 중에 8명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런 말들이 똑같이 나와요. 비슷하게. 그 사람의 풍겨져 나오는 이미지라는 거지. 기본적인 트레이닝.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
네.
그리고 또 거기에 반면에 우리가 이제 무당적인 견해로 풀어봤을 때에는 살이라는 게 있잖아요. 도화살, 홍염살 뭐 이런 것들은 인기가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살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이 도화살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되게 안 좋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도화살이라는 거는 화류계라든지 뭐 이런 쪽에 관련된 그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사실적으로 이 살을 되게 안 좋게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그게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이 살들을 사실적으로 내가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연예인도 가지고 있으면 좋은 살 중에 하나고요.
또 뭐 정치인이라든지 뭐 그것도 내가 선거를 하려고 하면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어야 선거가 되는 거잖아. 그지? 이거를 사실적으로 좋은 살이다 안 좋은 살이다 그거를 본인네들이 이렇게 해서 견해를 할 게 아니고, 이런 도화살이라는 것 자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또 이 홍염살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런 인기들이 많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사실적으로 이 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100% 다 인기가 많냐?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예를 들어 도화살이 있는데 다른 살이 있어. 근데 이게 상생관계가 아니고 두 살이 부딪히는 거야. 그럼 사실적으로 이 도화살이 있다고 하더라도 좋지가 않겠지.
이제 무속을 좀 아시는 분들은 좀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살풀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밸런스를 맞춘다. 이런 개념으로 좀 해석이 전 되거든요, 선생님.
그것도 맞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적으로 잘 이렇게 맞게 들어오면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런 무속집에 다니면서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뭐 살풀이 해라. 근데 사실 엄마 뱃속에서부터 가지고 태어난 살이에요. 근데 이 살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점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근데 사실 제가 봤은 견해로 이걸 살풀이를 한번 한다고 해서 이 모든 살들이 완벽하게 다 없어지는 거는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 10개가 8개로, 7개에서 6개로 줄어가는 거는 분명히 맞지만, 거기에 반면에 인간에서도 내가 만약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면 어떻게 옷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생필품에 있어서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를 갖춰주고 움직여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바란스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이제 사람마다 어떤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이라는 게 있고, 선천적인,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람들 앞에서 나서야 되는 부분들, 뭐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도화가 그렇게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많아요. 네.
이런 부분에서 뭔가 좀 막힐 때, 이럴 때 나에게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여기 하나보살 선생님께 한번 좀 살짝쿵 여쭤보시면 또 좋지 않을까.
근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 진단을 받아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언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 있더라면 한 번쯤은, 왜냐면 내가 정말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일하게 뛰어나고 잘 이렇게 넘어갔었었는데 이상하게도 어느 시점에 있어서 이게 딱 브레이크가 걸렸다. 그러면 그게 깊게 가기 전에 좀 처단을 해준다라고 했을 땐 그냥 순조롭게 넘어가지 않을까요?
예. 인싸되는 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